오늘 누가복음 10장입니다. 오늘 10장에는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자, 앞부분에는 70인 전도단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했던 그 내용이 앞에 9장에 나왔는데, 오늘 여기 10장에서는 제자들 외에 또 다른 또 제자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전도단이라고 하는데 대략 한 70명 정도에 되는 그 제자들 이외에 또 제자들이 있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겠죠. 그들을 각 마을로 보내가지고 전도하는 내용이 쭉 나오고 그들이 또 와서 보고하는 내용도 나오죠. 그리고 이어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25절부터 나오고 뒷부분에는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의 누이들이었죠. 그들에 대한 내용이 또 쭉 나옵니다. 오늘 중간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함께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비유가 이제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하셨나? 우리가 이 내용 잘 알죠? 어떤 강도 만난 사람이 있는데 레위인, 제사장 다 그냥 보고 지나갔는데 이 사마리아인이 그를 도와줬어요. 근데 이 비유를 이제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25절을 한번 보시면 25절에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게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할 목적으로 질문을 했어요. 여기서 시험은 뭔가를 테스트한다는 것보다는 우리가 유혹한다, 올무에 빠지게 한다, 이런 이제 의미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이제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질문을 했다고요? 여기 보니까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이 율법 교사라고 하면 소위 랍비들을 이제 율법 교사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당시 사람들에게 성전이나 회당에서 이제 말씀을 가르치고 율법을 가르쳤던 사람들이죠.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말씀을 상당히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죠. 그 당시에는 또 그 책이 이렇게 많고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거의 율법을 달달 외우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말씀과 율법에 대해서는 뭐 잘한다 그런 사람들이죠. 가르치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났죠. 그것도 저 나사렛이라는 시골 촌동네에 목수의 아들인 청년이 딱 나타나서 자기들처럼 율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회당이나 또 성전에서 가르칩니다. 근데 사람들이 우리가 앞에서 보았지만 예수님 가는 데마다 막 무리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그러면 이전에는 그 율법 교사들한테 사람들이 와서 말씀을 듣고 율법을 배웠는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그 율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율법 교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못마땅하죠. 자기들한테 와서 배우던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가니까 이게 완전히 경쟁 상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기회를 엿보다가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릴 심사로 한번 골탕 먹어봐라 하면서 이제 어려운 질문을 한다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그 답변으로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하시게 된 것입니다. 즉, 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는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어려움을 당했는데 강도 만났잖아요. 그런데 그냥 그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된다라는 도덕적인 교훈을 말하는 비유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라는 아주 본질적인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깊은 통찰이 담긴 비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쉬운 질문을 할까요? 아니겠죠. 아주 어려운 질문을 해야 이게 답이 뭐지? 그래갖고 예수님이 당황하고 곤경에 빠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 나름대로는 정말 어려운 질문을 한 겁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 예수님 믿으면 되죠. 예, 너무나 답은 쉬워요. 예, 그렇죠? 답은 쉬운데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는다고 생각했냐면 오늘 나오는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27절, 28절 볼까요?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여기서 대답은 율법 교사들이 말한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사람들이 질문했어요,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래요? 니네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 예수님이 도리어 다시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그 율법 교사들이 자기들 나름대로 영생 얻는 방법을 말합니다. 뭐죠? 27절, 28절 보시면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답이 옳도다. 예, 영생 얻는 방법이 얘기했는데 그게 맞다는 거예요. 내 말이 옳다.
목숨 다하고 마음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사실 이거 율법의 핵심이죠. 율법의 그 모든 율법을 다 모으면 이 얘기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맞다. 그럼 가서 그렇게 옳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이후에 이제 선한 사마리안 비유이 나오죠. 지금 이 율법 교사는 당시의 모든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당시에 누구보다 영생 얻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 또 영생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거예요. 근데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보면 어떻게 되죠? 누구보다 율법을 잘한다는 레위인 또 제사장이 그냥 지나가 버리죠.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는 영생을 얻는 방법을 알고 있었지만 실제는 그렇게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지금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는 예수님의 지혜가 담겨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비유예요. 영생을 얻는 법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다는 거죠. 경험적으로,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경험적으로 도저히 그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고. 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의 핵심은 뭐냐면 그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지금 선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뭐 친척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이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사마리아인은 당시 강도 만난 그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꺼리끼는 대상이고 상대도 안 할 사람이고 심지어 원수라고 생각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지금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고 보살펴주고 또 어떻게 했냐면 내가 지금 바쁜 일이 있어서 어디 가는데 내가 돈 줄 테니까 그 주막 주인에게 그러죠. 돈 줄 테니까 돌봐줘라. 내가 갔다 와서 더 들면 내가 더 주겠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는 은혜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영생을 얻는 방법은 뭐냐면 당연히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맞습니다. 맞는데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사는 거죠.
내가 가정에 있든 일터에 있든 또 내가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고 또 은혜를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오늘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영생을 여러분 얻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만날 이 땅에 수많은 강도 만난 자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들을 도와주고 또 기도해주고 또 그들을 위로해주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월요일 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기도입니다. 오늘 월요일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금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인 줄 알았어요. 성탄절이었는데. <laughs> 아유, 참 주여. 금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새 성전 건축을 통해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게 하옵소서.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거룩한 공동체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선교 구제봉사 섬김이 새로운 공간을 통해 역동적으로 펼쳐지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행전을 꿈꾸고 이루는 위대한 교회로 세워지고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와 눈물의 헌신으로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일을 온전히 성수하며 온전한 십일조 헌금을 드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 모든 일꾼들이 성령과 지혜와 믿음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마음과 생각이 하나 되어 건축 과정에 큰 힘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교회에 대한 사랑과 긍지로 새 성전 건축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분열의 악한 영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건축하는 가정이 실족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게 하옵소서. 아멘. 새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 같은 사역이 펼쳐지게 하옵소서. 아멘. 생명력 있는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부흥의 진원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세계를 품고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공간, 거룩한 소통의 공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벅찬 마음으로 새 성전에 임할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것을 다 함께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을 얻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영생 얻은 자로 이 땅에서 우리의 마음과 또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자가 아니라 사마리아인처럼 정말 어려운 자들에게 그 은혜를 베푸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믿음과 소망을 갖고 또 우리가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다 올려드릴 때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추운 날씨에 우리 어르신들 건강 붙잡아 주시고 건강 때문에 염려 근심하지 않도록 늘 강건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늘 지켜주시고 어둠의 영들 틈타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이 2025년의 마지막을 보내면서 또 새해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귀한 시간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는 이런 종류가 날 수 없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